안녕하십니까. 어, 오늘 소개시켜드릴 낚싯대는 아키스 코이카입니다. 그 갑오징어 전용대고요. 씨 일오오 엠엘, 씨 일육오 엠엘 그래서 두 가지 스펙으로 출시가 됩니다. 일단 포장품은 원형 하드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단단해서 낚싯대를 보호하기에 굉장히 이제 최적화되어 있는 제품이고, 그 갑오징어 낚싯대이기 때문에 갑오징어 쭈꾸미에 뭐 쓰실 수 있게끔 케이스 그 재질 자체를 블랙으로 했습니다. 그래서 때가 안 타게끔. 그래서 들고 다닐 수 있는 요 손잡이 하고 그 다음에 어깨끈 이동하실 때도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name tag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name tag를 만들어서 넣으시면은 이제 분실이나 이제 섞이실 이유는 없, 일은 없으실 것 같고요. 네, one and half 타입이기 때문에 바트가 구성이 되어 있고 일 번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일 번대도 이게 티탄 solid이긴 하지만 보호, 좀 더 뭐 보호하고자 하는 의미에서 이런 스폰지 protector가 top 보호, top 보호 protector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일단 낚싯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어, 낚싯대는 one and half 타입이기 때문에 그 일 번대가 이 번대 안으로 들어가는 이제 put-in 조합으로 되어 있고요. 이 name부에는 저희가 어, 독자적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씨에이치티 원단이 들어가 있습니다. 바트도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solid가 팁, 팁 액션 같은 경우에는 solid 연결 타입으로 이 solid는 티탄 solid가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끝보기는 좀 더 원활하게 하실 수 있게끔 어, 실버 도장에 형광 그린 사건으로 해서 낚시하실 때 바닷물과 이제 비교가 되게끔 그런 식으로 지금 끝보기가 되어 있고요. 가이드 배열은 spiral 가이드 <clears throat> 배열로 해서 그 라인이 꼬이는 그 현상을 최소화한 낚싯대가 되겠습니다. 릴 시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경량화, 최고로 지금 경량화되어 있는 릴 시트를 저희가 적용을 했고요. 그 그립 같은 경우에도 파지하실 때 굉장히 편하게끔 저희가 양쪽 면을 가공을 해서 이런 식으로 파지하실 때 편안하게, 편안한 파지감을 느끼실 수 있게끔 신경을 쓴 제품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신제품 릴입니다. 아키스 릴인데 이 제품도 경량화로 나와 있는 쭈꾸미 갑오징어 릴입니다. 그래서 이 제품과 같이 호환해서 사용을 하실 경우에 좀 더 좋은 조과와 그리고 낚시하실 때의 피로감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어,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를 할 때 제일 조-, 중요한 부분이 이 끝보기, 끝보기로 하면서 이제 그 갑오징어와 쭈꾸미를 파악하는 방법과 이 낚싯대를 이제 파지해서 들었을 때 그 중량, 살짝 살짝 들었을 때 이제 그 올라타는 중량을 가지고서 느끼고서 이제 하는 낚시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가장 큰 방법 중에 하나인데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중량을 저희가 최소화해서 초저중량으로 설계를 하고 생산하는 제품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낚시를 장시간 하셔도 피로감이 없고요. 조과도 굉장히 좋을 겁니다. 이 낚싯대를 보시면은 지금 경량화도 되어 있지만 세신화 설계가 되어 있어서 소재 외경도 굉장히 이제 샤프하게 구, 구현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어, 이제 실제로 이 아키스코이카의 중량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씨 일오오 엠엘입니다. 어, 팔십삼 점 칠 그램으로 팔십삼 그램에서 팔십사 그램 그 정도의 무게로 이제 나온 제품이고요. 다음 일육오 엠엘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팔십오 점 구에서 팔십육 그램 정도의 중량으로 굉장히 이제 중량이, 어, 낮은. 두 번째로는 이 아키스코이카의 최대 장점으로는 그 액션입니다. 그래서 경직성의 이제 액션, 허리 버텨주는 허리 액션과 그 다음에 예민한 팁 액션, 이걸 그냥 가장 장점으로 꼽고요. 그리고 이 액션을 구현을 하고 이 액션을 선정하기까지 굉장히 많은 스텝들과 그 다음에 필드에서 이제 낚시인들의 조언과 테스트를 여러 차례 거쳐서 탄생하게 된 액션입니다. 그래서 이 액션을 이제 삼십 호 봉돌을 달아서 실제 음, 낚싯대의 처짐이 어느 정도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갑오징어 쭈꾸미 낚시 할 때 이제 뭐 강한 조류와 그 물살이 셀 때나 이제 삼십 호나 사십 호를 사용을 하시는데, 어, 일단은 삼십 호를 다른 그 전체적인 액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현재 이 뽕돌이 삼십 호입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, 어, 이 팁부만 그 연질의 액션으로 티탄 solid로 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이게 미세한 입질에도 이 팁부만 액션을 먹고 뒷부분은 굉장히 강한 힘으로 버텨주기 때문에 랜딩을 하실 때도 굉장히 편하게 릴링을 하셔갖고 쉽게 자-, 올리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 하실 때 이제 굉장히 많은, 많이 이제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하시는데도 피로감이 굉장히 덜한 액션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부분이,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이 삼십 호 달았을 때의 액션, 지금 현재 보시고 있는 액션이 이제 삼십 호를 추를 달았을 때의 액션으로 구 대 일 액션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아키스코이카 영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